초현실주의 백 년의 환상, 스코틀랜드 국립미술관 틀별전, 은, 살바도르 달리, 르네 마그리트, 막스 에른스트, 호안 미로, 도로시아 태닝, 마르셀 뒤샹, 알베르토 자코메티 등 초현실주의를 대표하는 작가들의 주요 작품과 아카이브 자료 백여 점을 선보인다.
조금 다른데 너무 많이 이제 세 개의 섹션을 나누는데 처음에는 어떻게 시작하나 시까지는 우리 부활을 해제시켰는데 이 사람이 처음에 해서 물판이 덜 말랐을 때 뭐 어딨나 찾아봐요. 어디서? 이 제목이 바다와 태양인데 어디가 바다고 어디가 태양일까요? 또 다르게 다 나눠봤어요. 요거는 내 마음속 깊이 들은 나의 욕망. 음, 요거는 현실 사회 속에서 내가 나타나. 어, 여기 뭐예요?
모자.
모자. 일단 이거 정말 안 어울리지만 남자인 것 같아요. 그럼 여자는 요 품 안에 쏙 들어있는 거. 이 두 개가 뭔지 모르겠어요. 눈동자인지 아니면 가슴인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마음대로 생각하세요. 자, 그러면 이 큰 담장에 남과 여로 나누었는데, 그러니까 내 연말 연시에 보면 여러분 사랑의 뭐를 예. 내면색이고, 어, 내면색이 어두운 것 같다. 좋아요. <laughs> 왠지 우리 지금 힘들어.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우리가 뭔가 일이 바뀌었을 때 이 배경 제작을 맡아달라는 의뢰를 받은 당시 이걸 그렸다는 게 아마 로미오와 여기 포스터에 나와 있어요. 요거 말고 뒤에 이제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달리의 어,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 그림에 보면은 침대에 사람보다 더 큰 다 우리 주변에 가깝게 있는 것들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하고 살아라 이런 의미로 그렸다고 합니다. 요거 갖고 예상을 그대로 재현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이 사람은 이런 고민을 했는데 화가로서 화가들이 아무도 왜 지금 보면은 너무 많지가 않아요. 어, 그래서 어떻게 약간의 녹색의 이 많고 평화 뭐 이런 거 느껴지죠? 네. 남자들 여기 정말 이 사진들이 어, 인간의 이상 세계대전이에요. 오일가 하나 있어요. 마티스의 약화 화려한 걸 있어요. 여인 같이 보시겠습니다. 여기 조각 전시인데요. 이 알베르토 자코메티는 목다리 여인을 흑색으로 이것은 여성의 너무 재밌는 거야. 야, 정말 나쁜 거 말고 우리 집 별장에 이, 이런 이 작품은 최근에 두 개 나왔어요. 우리가 썼다. 단 하나만 있다면 가격이 비싸겠죠. 예술이 경계가 무너지는 거예요. 예전에는 예술은 대상을 그대로 만드는 게 예술가의 이 좌측에 보시면 이게 여성분, 여기 보면 나누듯이 이거는 여인다. 여인에 대비되는 뭔가 생명을 잉태할 수 있다. 삶과 죽음을 나타내고 또 현실과 꿈을 대조할 수도 있는데, 여기 보면 우리를 유명하기도 하고요. 또 이 아무를 여기가 삶과 죽음이 사소한 넘어갈 수 있다. 하는 이것이 소음씨 아까 특징인데 이 중에서는 요령을 있어요. 이 여인은 되게 굉장히 고통스러운데 눈을 감고 고통으로 또 우리 너의 볼록한 웃음에서 굉장히 삶에 대해서 그림으로 나타났는데, 이렇게 보면 화가들이 초상이에요. 그러면
한수원아트페스티벌 와 초현실주의 백 년의 환상 스코틀랜드 국립미술관 특별전은 초현실주의 예술이 선사하는 불안하면서도 매혹적인 세계를 탐험할 수 있는 특별한 전시이다.
엑스 자, 호안미로의 팔팔 을 볼게요. 보시고 작품 많으니까 가운데 여기 헬리무 작품을 볼게요. 후기에 나무는 나무 작품 많아요.
외부와 내부의 연결, 연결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십 대에 자기 강아지가 갑자기 그래서 말했어요. 아, 호갱팬이라는 여자가 굉장히 너무 이뻐하는 거예요. 왜냐면 마음이 인간인데, 그래서 엄마를 이별한 강아지 너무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강아지가 어머니는 사랑, 눈동자가 슬퍼 보이죠? 그럼 하나도 다 그렇게 의미가 있겠죠. 그러면 이 그림의 주제는 어떤 거냐? 우리가 남녀 간에 부부 간에 사랑을 할 때 나는 우리 평온하게 정말 진짜 사랑을 스스로 사랑하는가, 아니면 내 사랑에 정신 차리고 상대방을 힘들게 하느냐, 그런 거에 대한 은연중에 나와서 살았습니다. 하늘을 하시고 자기 가족과 맞물리는 여성의 탐험, 여성의 성적 매력 이런 것을 위해 그 구색 맞추기 정도 사회, 사회적으로 존재 가치가 낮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나이가 좀 드니까 어느 정도 이제 타격을 잘 잡았잖아요. 자기 목소리를 내는 분이 있었는데 초현실주의를 마치면서 어, 초현실주의의 미술, 미국의 현대미술에 큰 영향을 줘서 앤디 워홀 같은 여러 가지를 복사해서 더 많이 조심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사진 찍어도 돼요. 네, 찍으시고.
스코틀랜드 국립미술관 특별전 초현실주의 백 년의 환상. 한수원 아트페스티벌 경주예술의 전당 갤러리해.